달서구 배롱나무 꽃 명소 한학촌과 용강서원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한학촌. 계명대학교 성서캠퍼스 내에 위치한 계명 한학촌은 미스터 선샤인 등 여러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로 유명합니다. 우리 전통 건물을 그대로 재현한 한학촌은 한국의 미를 느끼기 좋은 장소입니다. 서울에는 경복궁, 대구에는 한학촌이라는 말도 있다고 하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배롱나무 꽃으로 아름다움을 더하고 풍류와 운치를 느끼게 해주는 도심 속 보물 같은 명소입니다. 서운정 정지에 앉아서 배롱나무 꽃을 감상하고 있으면 조선시대 체험을 하는 기분까지 느껴집니다. 화창한 날은 화창한 대로, 비가 올 때는 비가 오는 대로 운치가 있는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두 번째, 용강서원. 달서구 선원로 33길 101 와룡산 선원공원 입구에 위치한 용강서원을 소개합니다. 용강서원은 1804년에 창건했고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회철되었다가 지난 1988년에 복원되었습니다. 배롱나무는 예로부터 서원, 사찰, 고택, 사당제실에 널리 심어졌습니다. 무더운 여름을 견뎌내며 100여일간 꽃을 피우니 고택, 서원의 선비나 사찰의 스님들이 욕망이나 잡념을 버리고 수행에 정진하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서원에서는 배롱나무의 껍질과 속이 동일하듯이 스승님들은 가르침과 행함이 동일하다 하여 배롱나무를 스승처럼 모셨다고 합니다. 용강서원 입장은 서원 우측에 위치한 관리사무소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상 달서구 SNS 기자 장하나였습니다.